사십이 번 x 플러스 y는 오고 삼 엑스 플러스 y는 십 마이너스 k. 자, 마찬가지로 자, 이거 xy 있고 xy 있는데 요 k 때문에 지금 이 두 개의 식에서는 해를 구할 수가 없다는 거야. 그런데 이거를 만족시키는 해집합에 뭐가 있냐면 y의 값이 x의 값이 네 배래. 그러니까 y는 사 엑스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식을 만족하는 거는 y는 사 엑스도 동시에 만족을 한다는 거야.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이 미지수라는 거 한 개 더 있는 거를 제외한 나머지 엑스와이만 있는 식을 먼저 연립을 해서 구하자는 거지. 근데 y는 사 엑스니까 얘를 일로 집어넣자. 그러니까 y 대신에 사 엑스 넣으면 되겠지. 그럼 오 엑스는 오가 되니까 x는 일 됐다, 그지? x는 일 됐으니까 y는 얼마 된 거야? 사 된 거지. x 일을 일로 집어넣으면, 혹은 아니면 x를 일로 집어넣으면 y는 사가 나온 거지. 그러니까 x는 x는 일이고 y는 사인데 이제 이걸 일로 넣자고. 그러면 삼 플러스 사는 십 마이너스 k가 되겠지. 우리가 칠이잖아. 그럼 k는 얼마 돼야 돼? 삼이 되면 되겠지. 그래서 우리 구하는 k는 삼이다.